까치야, 까치야 고생 많았어. 7월 칠석에 까치에게 밥을 대접하는 풍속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견우와 직녀의 사랑을 이어준 숨은 공신 까치에게 감사를 전하는 까치밥주기 풍속을 소개합니다. 오작교를 만든 까치와 까마귀. 7월 칠석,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견우와 직녀가 1년에 한 번 만나는 날이죠. 이 둘이 만날 수 있었던 건 바로 까치와 까마귀가 만들어준 다리, 오작교 덕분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사람들은 칠석날이면 까치를 볼 수 없다, 칠석 지나면 까치의 머리털이 빠져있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를 전해왔어요. 까치밥주기, 감사를 전하는 마음. 오작교를 만들어준 까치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밥 한 끼를 대접하는 풍속, 바로 까치밥주기 칠석입니다. 소박한 약식이나 오곡밥을 처마 밑, 장독대, 담장 위에 올려놓아 까치가 먹도록 배려하는 아름다운 전통이죠. 지역별 까치밥주기 풍습은 어떻게 다를까? 전국 각지에서도 조금씩 다른 방식으로 까치에게 감사를 표현해왔습니다. 인천 강화군 오작교를 놓느라 고생한 까치에게 밥을 줍니다. 경남 남해군 칠석고사 뒤 재물 일부를 문 밖에 놓아 까치를 대접합니다. 전남 장성군 담장 위에 밥을 올려놓아 까치를 맞이합니다. 강원 원주시 백설기를 쪄서 까치에게 선물합니다. 모양은 달라도 마음은 하나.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지혜가 담긴 전통이죠. 까치를 향한 애정, 그 너머의 의미. 까치는 단순한 새가 아닙니다. 희소식과 복을 전하는 상서로운 존재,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는 신령한 새로 여겨졌어요. 까치밥주기는 우리 조상들의 공존과 감사, 나눔의 철학이 담긴 풍속입니다. 작은 음식 하나에 담긴 큰 마음, 현대에도 우리가 본받고 싶은 따뜻한 문화죠. 이번 칠석, 마음으로 까치에게 인사해 볼까요? 이번 7월 칠석에는 까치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하며 전설과 함께 전해진 고마운 마음을 다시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자연과 함께하는 삶, 그 속에서 우리의 전통이 더 깊게 빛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전통 풍속이나 기억이 있다면 댓글로도 꼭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